현대차와 기아가 지난달 유럽 시장에서 팔만 대 이상을 판매하며 올해도 백만 대 고지를 무난히 넘길 것으로 전망됩니다. 글로벌 전기차 수요 둔화와 현지 브랜드 경쟁 심화 속에서도 두 회사는 사 년 연속 유럽 연간 백만 대 클럽 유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유럽 자동차 공업협회 자료에 따르면 현대차, 기아는 시월 유럽에서 총 팔만 천오백사십 대를 판매했습니다. 전년 같은 기간보다 소폭 줄었지만 월 평균 판매량이 팔만 칠천 대 수준을 유지하면서 올해 누적 판매는 이미 팔십팔만 대에 근접했습니다. 현대차 사만 천여 대, 기아 사만여 대로 제조사별 감소율은 각각 영 점 팔 퍼센트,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전체 시장이 오 퍼센트 가까이 성장한 상황에서 점유율은 다소 밀렸습니다. 유럽 전체 신규 등록 대수가 백구만 대를 넘어서며 회복세를 보인 반면 현대차, 기아의 점유율은 칠 점 오 퍼센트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나 주요 브랜드별 판매 순위는 여전히 견고했습니다. 현대차는 투싼과 코나, 아이텐이 주력 모델로 자리했고 기아는 스포티지가 단일 모델로 만 이천 대 가까이 판매되며 인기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기아의 신형 이브이쓰리는 출시 직후 오천 대가 넘는 판매를 기록해 향후 전기차 시장에서 반등 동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누적 판매량을 보면 현대차는 사십사만 대, 기아는 사십삼만 대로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며 합산 점유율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보다 소폭 줄었지만 고금리 장기화와 독일, 프랑스 브랜드들의 가격 인하 경쟁 속에서도 현대차와 기아가 톱플레이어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업계는 전기차 보조금 축소와 유럽 경기 둔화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라인업이 유지력을 이끌어냈다고 평가하며 십일월에서 십이월 성수기 판매까지 고려하면 올해도 백만 대 달성 가능성은 매우 높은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